제가 뭐 해드릴까요? 제가 갖다 드릴까요? 내가 상대방한테 도움을 주는 것을 제안을 할 때 내 호칭부터 시작해 주시면 돼요. 일단 내 표현은 그냥 tôi로 한번 해볼게요. Tôi 동사 giúp 상대방 nhé. 일단 giúp이라는 표현은 따로 쓰면 도와주다, 돕다 라는 뜻이거든요. 동사 giúp 상대방, 그러면은 상대방을 도와 동사해주다, 즉 상대방을 위해 동사를 해주다. 이 giúp 대신에 cho 혹은 hộ 로 바꿔서 하셔도 괜찮지만 그게 복잡하니까 그냥 tôi 동사 giúp 상대방 nhé 이렇게 하나만 기억하셔서 쭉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간단한 예문 알아볼게요. 도와드릴까요? 이러면은 tôi giúp anh nhé, tôi giúp anh nhé. 이럴 때 giúp이 그냥 단독 동사로 사용하는 거죠. Tôi giúp anh nhé. 제가 도와드릴까요? 자, 이번에 구체적인 동사를 한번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제가 사진을 찍어 드릴까요? 사진 찍다가 chụp ảnh, chụp ảnh. 남부에서는 chụp hình, 당신에게 사진을 찍어주다는 chụp ảnh 또는 chụp hình. Giúp, 당신은 그냥 anh으로 할게요. Chụp ảnh giúp anh, chụp hình giúp anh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내가 그거를 해드릴까요? Tôi chụp ảnh giúp anh nhé. 남부에서 tôi chụp hình giúp anh nhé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아니면은 제가 뭐 갖다 드릴까요? 갖다 주다는 lấy라는 동사를 사용해 주셔도 돼요. Tôi lấy giúp anh nhé. 예를 들어서 물 갖다 드릴까요? 물을 갖다 주다. Lấy nước. Tôi lấy nước giúp anh nhé. Tôi lấy nước giúp anh nhé. 이렇게 간단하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내가 도와주겠다라는 의지를 조금 더 강조하기 위해서 문장 맨 앞에 để를 붙여서 얘기하셔도 돼요. 그러면은 내가 적극적으로 혹은 자발적으로 뭐뭐 할게요 라는 의지를 조금 더 잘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물 갖다 드릴까요? 강한 의지 표현해 볼게요. Để tôi lấy nước giúp anh nhé. Để tôi lấy nước giúp anh nhé. 제가 도와드릴까요? 좀 강한 의지. Để tôi giúp anh nhé. Để tôi giúp anh nhé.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제가 뭐 해드릴까요? 제가 갖다 드릴까요? 내가 상대방한테 도움을 주는 것을 제안을 할 때 내 호칭부터 시작해 주시면 돼요. 일단 내 표현은 그냥 tôi로 한번 해볼게요. Tôi 동사 giúp.